네, 이번에는 아홉 번째 문제 기술진보 총요소 생산성 버전의 기술진보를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8번에서는 기술혁신, 기술진보를 아래 하락, 자본 가격의 하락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그 에렌버그 저나 대부분의 이제 노동경제학 책에서는 아래 하락을 기술진보, 기술혁신으로 정의를 하고 있고요. 경제학 원론 버전으로는 이 총요소 생산성 버전의 기술진보를 얘기를 하는데, 이러한 취지로 2007년 우리 시험에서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자, 물론 그때는 여기 있는 9번 문제나 8번 문제 양쪽 어느 쪽으로 가더라도 결론에 있어서 차이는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총 요소 생산성의 증가를 기술 진보라고 할 때 해서 요 총 요소 생산성 얘기가 나오면 여기 있는 수식을 적어 주셔야 돼요. 자, 이거를 등량곡선으로 표현하시오 해가지고 약간 제가 기출문제를 변형을 한 건데요. 일단 숙련 편향적 기술 진보, 한때는 전 세계를 강타했고 뭐 노동시장에 지대한 영향이 있다라고 했는데 최근에는 조금 뭐 이렇게 잦아든 측면이 있지만 그 비숙련과 숙련의 어떤 편향성을 가지고 문제가 나온다면, 뭐 예전에 나왔지만 언젠가 또 나온다면 이 총 요소 생산성의 증가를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수식을 보시게 되면, 자, 동일한 Q0를 만드는데요. 일단 말로 말씀드리게 되면 어떤 F라고 하는 생산 function이 있거든요. 그래서 L0, K0를 투입해서 Q0를 만드는데 지금 앞에 상수가, 이 계수가 A0로 있는데 요 놈을 총 요소 생산성이라고 해요. 왜냐면 이 노동에 대한 기여인지 자본에 대한 기여인지는 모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식이 똑같은데 A1으로 바뀌었고 FL1K1으로 왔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L은 감소했고요. 즉 적은 생산 요소가 들어가는데 동일한 양을 만들어요. 그래서 얘를 일치시키려면 뭔진 몰라도 A 값이 A0에서 A1으로 커져야 이게 가능한 거예요. 자, 이러한 변화가 나타났을 때 A를 총 요소 생산성이라고 하고 이러한 A의 증가를 기술 진보라고 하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L분의 K라고 하는 그 컵 더글라스 생산함수에서 많이 나오는 그 요소 집약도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요소 집약도가 자본 친화적으로 상승을 하면 자본 집약적 기술 진보, 이게 반대로 하락하면 노동 집약적 기술 진보라고 하는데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기술 진보는 자본 집약적 기술 진보가 많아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KL 평면에서요. 자, 보시면 종전의 K0, L0 이 사각형 안으로 생산 요소가 적게 투입되는 게 확인이 돼요. 근데 이 값 L분의 K라고 하는 이쪽 이 선택된 LK가 원점에서 이제 직선의 기울기를 그었을 때 이 기울기 값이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자본 친화적이다 해서 자본 집약적 기술 진보라고 하고 있어요. 그럼 이걸 그대로 그대로 끌고 와가지고요. L은 그대로 두고 요 하이라는 뜻에서 숙련, 로우라는 뜻에서 L이라고 쓰게 되면요.
마찬가지로 숙련과 비숙련이 종전에 똑같이 들어갔는데 이 둘 다 두 가지의 생산 요소가 적게 투입되는 건 기술 진보가 맞아요. 근데 여기서 총 요소 생산성 버전의 기술 진보에서 L분의 K 자리에 L분의 H가 커지고 있잖아요. 기울기가. 이러면은 숙련 집약적 기술 진보라고 해도 되는데 보통 그거를 그 학계나 언론에서 숙련 편향적 기술 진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요 등량 곡선이 원점으로 이동함에 있어서 더 적은 요소를 투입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 숙련 집약도가 상승할 때 이를 숙련 편향적 기술 진보라고 하고요. 관련된 우리 시험 기출문제 2013 1-2문에서요. 이렇게 기술 진보가 노동수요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교차 탄력성으로 푸셔도 되고 총 요소 생산성으로 해서 어쨌든 노동 수요는 감소한다. 하지만 총 요소 생산성의 증가로 등량 곡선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 예, 이렇게 결론을 내리시면 돼요.